뭐야?
자, 반갑습니다. 새로운 망자 여러분.
아니 뭐야? 우리 또 죽었어요?
민석 씨는 여기, 민철 씨는 이곳입니다.
예? 아니 얘는 왜 천국이고 저 왜 지옥이에요? 아 잠깐만요.
연행해.
잠깐만요. 잠깐만. 여기
아니 뭐 출근이야 뭐 맨날 했는데 이쯤이야. 달력을 봐봐.
예? 진짜 지옥이구나. 진짜 천국이구나. 매일매일 지옥의 월요일이라니.
자, 점심 먹읍시다.
아유 그래, 점심시간이랑 즐기자.
어이신이, 너 지옥에 오면 남긴 음식 코로 먹는 거 몰라?
예? 그게 진짜였어요?
자, 드시면 됩니다.
아니 잠깐만요, 이거 제 거 아닌 것 같은데요?
아닙니다. 분명 한 입 먹고 남긴 게 틀림없습니다. 두리안, 취두부, 시르스트림.
그건 남긴 게 아니라 버린 거예요. 와 대박! 이거 진짜 다 먹어도 돼요?
아예 당근이죠.
아,
아니에요.
예?
저 다이어트 중이라서 걱정 마세요.
<laughs>
여기 음식은 전부 다 제로 칼로리입니다.
아 역시! 아 진짜 이 지옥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?
아이 박대리!
어?
박대리!
뭐야?
아이 박대리!
과장님!
이또 뭐야? 업무 시간에 왜 졸고 있어? 할 건 해야지!
아 꿈이었구나. 아 지옥, 아 지옥이 아니었어.
지금 밤 11시인데요?
아니 여기가 진짜 지옥이었네.
뭔 소리야? 야근해야지. 경민.